집이 어디예요? 이거 같은데. 아, 지금 어떤 상황입니까? 아, 깨끗하게 잘 해놨네. 아, 1층은 잘 내려가는데 2층이 문제예요?
예.
아,
여기 그분이 이거 해놓고 가셨는데
네. 여기서
여기서 이제 물이 안 내려가는 거죠.
지금 이거 막았네. 아, 일단은 여기서 물이 안 내려가고, 오케이. 그리고 이 목조주택인가요?
아니요, 철컨이에요.
철근 콘크리트?
네.
일단 내려가 보자, 사장님. 망치, 몽키 다 가져와봐.
배관이
예.
위치가 저쯤 되겠죠?
예, 예.
네, 그래서 이렇게 꺾어서 일로 내려온 거예요. 여기 지금 나무로 막아놨고.
나무구나.
네.
그렇구나. 호수가 이거 얼었을 수도 있겠는데?
네?
얼었을 수도 있겠어. 아까 거기가 저기잖아. 그죠? 응. 오케이, 오케이. 아, 알았습니다.
내려왔겠죠?
예, 예.
네, 그래서 일로 꺾어서 요 벽이 그 배관 때문에 튀어나온 거예요. 이걸 구조를 만들어 놓고 배관 들어갈 자를 위해서 이렇게 배관이 이렇게 들어간 거죠, 이렇게.
야, 이거 다 얼었을 것 같은데.
그래서 여기 지금 여기 밟고 있는 여기가 한 20cm만, 20cm, 한 30cm만 파면 바로 배관이 나와요.
1층 거 내려간다고요? 응. 네.
그래서 저쪽으로 가는 거예요, 배관.
아, 이거 열어봐. 이거 배관이 얼었을 것 같아. 이거, 씨. 이거 여긴 깊네. 덮어, 덮어, 덮어. 여긴 깊어. 덮어, 덮어. 가보자, 일단. 배져놓고 배관을 이렇게 허술하게 해놓으면은 이거는 얼지요.
사장님 잠깐 들어와 보세요. 오케이. 여보세요? 네. 사모님 어디 가셨어요?
네, 지금 누워있어요.
사모님이랑 통화를 해봐야 되는데 그래도 말씀드리고 작업을 해야지. 이게 사장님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신축인데 막힐 게 특별하게 없고, 만약에 이게 막혔다 그러면은 춥기 전에는 계속 썼었던 거예요?
정확히 얘기하면 저 위에 층이 사람들이 많이 쓰진 않았을 거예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사람들이 아주 밑에 층 화장실 주로 많이 쓰고 위에는 뭐 썼으면 한 10회 정도나 될까?
예, 예. 10회? 예.
네. 우리가 청소하면서 물을 내린 적은 있어도.
일단은 말씀드리면 얘가 제가 봤을 때는 얼었을 가능성이 높은데, 얼었을 가능성. 그래서 중요한 거는 이게 진짜 얼었는지 아니면은 뭐 다른 어떤 요인 때문에 물이 잘 빨리빨리 못 내려가 주니까 이 유속이 느린 데서 이 얼음층이 생겨가지고 이게 얼기 시작한 건지, 이거는 또 뚫고 나서 우리가 다시 한번 검사를 봐야 돼요.
네, 안녕하세요.
그래서 지금 이제 점검을 봤는데 대략적으로 관로 흐름은 뭐 사장님 말씀하신 대로 저 비트 쪽으로 이렇게 내려와 가지고 어디론가 이제 나가는 것 같아요.
네. 네.
뭐 어느 이유가 배관이나 이런 데 보온이나 이런 마감이 허술하거나 깊이가 얕아도 얼 수가 있지만, 뭔가 이렇게 쌓여 있기 때문에 얘가 빨리 내려가지 못하다 거기서 얼음층을 형성해서 막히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막히거나 얼어서 그런 거예요?
네, 네.
아니면 건축을 하면서 이 새 집이거든요.
네, 그쵸.
근데 구조적으로 잘못돼서 그런 거예요? 그건 알 수가 없나요?
그거는 이제 우리도 뚫고 나서 봐야죠. 왜냐면 집 새 집인데 깔끔하게 끝나는 게 중요한 거지.
아, 또, 네, 네.
또 다르게 뭐 어디 공사를 하거나 하면은 좋지 않잖아요, 서로. 그러니까 그렇게 한번 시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진행하자. 야, 이거 어떻게 해, 이거. 9m가 들어갔는데, 이거? 잠깐만. 오우씨. 사모님, 지금 한 위에서 9m가 들어갔거든요. 지금 물이 꽉 차 있어요, 배관에. 지금 카메라가요,
네.
여기를 보면 9m 들어갔어요. 9m.
볼 생각 없어.
뭐래?
뭐 뚫는 사람이 뚫어야지 자기 못한대. 뚫는 것도 없고 자기 배관 설치하는 사람이지 뚫는 사람이 아니고.
배관 설치가 잘못된 거에 대한 책임을 지라는 얘기지. 누가 지보고 뚫으래?
각자 책임 영역이 다른 거지.
깨끗한데 지금 한 10m까지는 지금 막힌 게 전혀
예.
쓰지를 않았는데
없어요.
그러면 뚫렸겠네요.
뭐.
아니요, 뚫린 게 아니라 물이 차 있잖아요, 사장님.
아, 물이 원래 없어야 되는 거예요.
빠져야지.
물이 가득 차 있잖아요. 여기 봐도.
원래는 물이 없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텅텅 비어있어야 돼. 내려와 보세요, 이제.
10m면,
야, 여기 이상하게 좀 시공이 돼 있는 것 같다. 어? 어떻게 시공이 돼 있는 거야, 이거? 여기서 지금 얘가 더 밀어 넣으니까
예. 여기 배관 위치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셔야겠는데, 맞죠?
절로 나가야 되는데 지금 일로 지금 간단 말이야.
네. 여기 지금 물이 고여 있다 그래, 여기. 배관이 물이 안 나가.
예.
뭐 시공이 잘못 따져봐야 돼, 이거는. 시공이 잘못됐는지 설계가 잘못됐는지 사용자가 잘못 사용을 해서 막힌 건지.
내가 카메라를 9m 지점에서 더 밀어 넣었을 때 절로 가야 될 거 아니에요, 절로, 저쪽으로. 근데 얘가 더 밀어 넣으니까 일로 지금 방향을 일로 잡았는데
한 30, 30만 파면은 나와요, 여기는. 제가 나무를 심으려고 팠다가 지금 그게 관이 있어갖고 저쪽에 지금 보면은
여기를 파든 거기를 파든 파야 되겠다. 이거를. 얼었다.
네.
얼었다, 얼었어. 100% 얼었습니다.
이거 어디서 들어오는 건데요?
얼었어, 얼었어. 얼었어요.
속이 얼었어요? 안에가 얼었다고요? 통 안에가?
예, 예. 아니, 이 배관이요, 배관이. 배관이 얼었어요, 지금. 오케이.
일로 들어오는 배관이 그럴 수가 있나?
예, 예. 이거 원인은 찾았으니까 이제 뚫어야 돼. 오케이, 여기서 한번 해보자. 아니, 거기다 둬봐, 일단.
그러면은 이게 하나가 저쪽에서 막히면 저쪽 집하고 이쪽 집하고 같이 막히는 거네요?
그렇죠. 다 막히는 거죠.
이쪽 집은
이쪽 좀 저 뒤로 가고.
저 뒤로 가고.
그러니까 여기서 이게 정티를 한번 쓴 것 같아요.
예, 셀에서 올려 들어갔지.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넣으면은 재수가 좋으면 절로도 가고, 일로도 가고 하더라고, 보니까.
네. 예.
그래가지고, 아까 찍으니까 이쪽으로 가다가, 지금은 이제 다시 또 제대로 방향을 잡았는데, 저 위에서는 힘들 것 같아서 저쪽에서 다시 한번 보니까 확실하게 얼었어요. 제 배관이.
통 안에, 정화조 통에서부터 얼었대요.
아, 통에서부터 얼은 게 아니라, 들어오는 인입 파이프가 얼은 거죠.
그러니까 통 안으로 들어가는 파이프가.
이게 지금
잠시만요.
부위라서 이게
그러니까 어는 것 같아. 그게 거기서 어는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오케이, 맞았다.
예.
오케이, 맞았다. 파이프를 꽉 잡아주세요. 제가 호스를
장갑을 해도 가지고
사장님 좀 잡아줘 보세요. 지금 해봐. 들어갔어, 들어갔어. 들어가서.
여기서 얼었습니다. 꽉 잡으셔야 됩니다. 제가 지금 이 놓치면 안 돼요. 원수를 지금 쏘고 있으니까.
아, 들어가나 모르겠다. 얼어가지고. 뚫린다. 소리 들리죠?
예.
뚫린다.
뭐 나와요?
2층에 소리 하나 가봅시다.
나오잖아.
물 나오잖아.
여기서 오는 거야, 여기서. 피가 나온다고요? 아니, 지금 물이 나와. 물이.
오케이. 뚫린다, 뚫린다. 원래 뚫린다.
꺾어지는 부분이 오는 거예요, 그러면은?
자, 요거 좀 잡고 계세요. 요거 제가 위에서 한번 카메라로 한번 보고 올 테니까 그 빠뜨리면 안 됩니다, 사장님. 어라이, 성공, 성공. 아, 성공. 예. 아,
여기로 들어오세요, 여기로.
예.
뭐
그래도 어쨌든 해결돼서 기분 좋죠, 사모님.
아, 그럼요.
예. 최대한 나도 이거 파지 않고 어떻게 하려고.
아니, 그래서 전문가를 찾는 거예요.
예.
그런데 여기 지금 돈 갖고 방을 파는 집인데, 그래서 문을 닫아놓고.
예. 아, 아유, 어쨌든 뭐, 그게 뭐 내가 막 잘 떨어지고 싶다고 해서, 아, 또 현장이 다 틀리니까. 쉽잖아, 내가 야, 실리콘 백색이니 뭐니? 안 돼, 백색, 백색. 이 옆집 변기도 다 저쪽 정화조로 오는구만.
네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나는 저쪽에 정화조가 또 따로 심어져 있고, 이건 또 요거대로 있고 한 줄 알았어요. 근데 카메라가 자꾸 절로 가니까, 이게 이상하다 해가지고 보니까 저기서 이게 같이 연관이 되어 있구나.
손님이 안 오셨으면 문제 해결이 더디었어. 여기 손님이 꽉 지금이야 방을 막아놨더니 그렇지 손님이 왔는데 화장실이 막 차오르고 그렇다고 생각하면 어우 나 끔찍해. 한밤중에 막 그런 일이 생긴다고 쳐봐.
예를 들어서 여기만 문제인 줄 알고 손님을 딴 데 다 받았는데 저 옆집에서 또 물이 변기물 오버히트 한다거나 안 내려간다 그러면은 그것 또한 골치 아픈 일이거든요.
그러니까요. 정말
이렇게 거기 환기구처럼 하나 만들었는데 글로 찬바람이 또 막 다 들어가니까 내가 봤을 때 좀 더 영향이 있는 것 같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들어요.
아니, 그거는 이쪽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거기까지는 안 돼.
여기 3일 저기 사람 못 받았어.
응.
3일이면 지금 뭐 주말이 안 꼈으니까 그렇지만 주말 같은 경우에 400만 원이에요.
와.
빌려주는 돈이. 거기다가 저 사람 벌벌 떨고 그 길에 서 있고 신경을 신경대로 쓰고 싹싹 빌고 위약금 물어내고 돈이 문제가 아니라 나도 돈을 버는 사람인데 다른 사람 돈 버는 거에 방해가 되면 되겠냐고.
응. 응.
줄 돈 딱 줘야지.
그치, 맞아요. 됐습니다. 사모님 어디 가셨지?
휴대폰 찾으세요?
아니, 다 찾았어요. 사모님 잘 됐습니다. 네네, 고맙습니다, 사모님. 제가 스티커 좀 드리고 가겠습니다. 아니, 뭐, 내 번호 저장해놔가지고, 혹시 근데,
아, 진짜 어떡해요. 저장해놨습니다. 제가 두루두리 널리 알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네.
너무 감사합니다, 사모님.
감사합니다. 제가 감사하죠.
자, 감사합니다.
네네. 아유,
네, 사모님. 또 무슨 있으면 전화주세요.
네네.
감사합니다. 차 한번 닦아야겠다. 아우, 지저분해. 서면 현장도 완벽하게 마무리하고 이제 출발하겠습니다. 갑시다.